야, 근데 야, 둘 다 하얀색 안 이상해?
아, 성채 형이 옷을 벗어주세요.
왜?
이거, 예, 이거 옷 좀 벗어주세요.
그 온도를 올려줄게.
아니 왜?
아니 이게 그림상 겹쳐가지고 여기가 뭉개져요.
어. 아, 카메라맨이 좀 하라면 해.
네가 무슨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
아이.
자, 안전벨트 매시고.
이제 시작이다.
오케이.
오랜만에 그 포르쉐 타보니까 어떠세요?
추워.
열선도 언제 추운데? <laughs> 야, 오늘 날씨 좀 풀린 거야? 추운 거야?
오늘 추워요.
춥지?
네, 오늘 엄청 추워요.
출근 3개월 동안 몇 번 했지?
한 7번 한 거 같아.
추워? 발을 떨어.
응? 아직까지 좀 시려.
추워?
어.
아, 그럼 더워.
아, 나는 추워.
아, 그게 아니, 이러면은 너무 답답하다고, 그게. 아, 답답하다고. 너무 뜨거우면 문기 뒤에.
아, 똑같이 해, 그냥.
그러니까 나도 20도 하기 답답해서 그래. 21도로 해. 어. 이 핸들 열선이 진짜 따뜻한 것 같아. 불편해? 옷?
전 딱 좋아요.
입어버려 그냥. 추워? 진짜? 장갑 없나? 장갑 같은 거?
아, 금방 따뜻해지겠지.
<laughs> 야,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?
반팔 있어. 뭐해?
<laughs> 오늘의 미친 컨텐츠! 과연 오픈하고 다니면 얼마나 추울까? <laughs> 야, 문기야, 죽냐, 문기야! <laughs> 야! 출근 똑바로 해, 이게.
안 추워, 병신아!
안 추워?
안 추워, 병신아!
안 추워? 오케이! 과연 5분 뒤에도 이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
어, 시원해.
시원해?
어.
확실해?
어.
오케이. 오케이.
어, 시원해, 시원해.
고속도.
어, 시원해.
아, 미안, 미안. 나 따뜻해. 야, 문기야, 옷 입어, 옷 입어. 문기야, 너 옷 입어. 시원해?
어, 시원해, 병신아.
어, 시원해?
시원해.
오케이.
시원해.
아, 뒤에가 뒤질 것 같은데요?
야, 문기 너 어떡해? 야, 난 따뜻해. 나 아직도 시원해?
어, 시원해.
시원해?
너 추워?
아, 난 따뜻해.
어.
후후, 난 따뜻해. 출근 똑바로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안 추워?
어, 여유.
아직 괜찮아?
어, 여유, 여유.
<laughs>
여유.
잘 버티네, 잘 버티네. <laughs> 차갈 때까지 안 내려줄 거야, 이렇게. 괜찮아? 괜찮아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, 나는 땀이 나. 야, 확실히 나이키 족발 좋다.
아, 휠스핀 좋아.
괜찮아? 괜찮아?
응?
안 추워?
시원해.
<laughs> 넌 뒤졌다. 야, 그러면 히터 끈다.
어쩐지.
야, 통풍 시트! 통풍 시트! <laughs> 야, 괜찮아?
아, 안 괜찮아요. 안 괜찮아요.
안 추워?
시원해.
시원해?
응.
아이가 시원해? 난 따뜻해. 난 진짜 따뜻해. 나는. 얘 추울 텐데.
맞죠, 너?
어? 안 추워?
응.
어, 강하네?
춥다 하면 추운 거고, 안 춥다 하면 안 추운 거야.
오케이. 그 언제까지 버틸 수 있어?
지금 너가 운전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어느 정도지?
<laughs> 모자 써! 야! 마스크하고! 어때? 따뜻해졌지?
아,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. 좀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야, 난 따뜻해.
야, 근데 사람들이 보면 널 더 미친놈으로 봐.
어. 왜?
이렇게 해놓고 <laughs> 오픈하는 병신이라면서. 어?
새끼 추울 텐데. 안 추워?
응, I don't know.
어? I don't know. <laughs>
I'm body very hot. No cold.
야, 머리도 한번 내밀고 해, 안 추우면. 안 추워?
어.
<laughs> 얘 추위 안 타나봐. <laughs>
뒤에 죽어요, 형.
야, 바람 많이 불어.